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예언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나바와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과 더불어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다. 그들이 주님께 예배하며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두 사람에게 안수를 하여 떠나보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이 가라고 보내심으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키프로스로 건너갔다. 그들은 살라미에 이르러서 유대 사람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 그들은 요한도 또한 조수로 데리고 있었다. 그들은 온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다. 거기서 그들은 어떤 마술사를 만났는데 그는 거짓 예언자였으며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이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을 늘 곁에 모시는 사람이었다. 이 총독은 총명한 사람이어서 바나바와 사울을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다. 그런데 이름을 엘루마라고 번역해서 부르기도 하는 그 마술사가 그들을 방해하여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그래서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마술사를 노려보고 말하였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님의 손이 너를 내리칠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곧 안개와 어둠이 그를 내리덮어서 그는 앞을 더듬으면서 손을 잡아 자기를 이끌어줄 사람을 찾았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었고 주님의 교훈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탁월한 한 사람의 지도력은 조직을 빨리 안정시키지만 그 지도력의 공백을 메울 수 없어서 쉽게 무너지곤 합니다. 반대로 성장과 안정화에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만 여러 사람이 함께 협력하여서 시스템에 근거한 그런 공동체를 만들면 그 조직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으며 심지어 지도력의 공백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성경에 기록된 교회들 중에 예루살렘 교회를 이은 두 번째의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섬기는 여러 선지자와 교사들의 이름이 기록되었는데 그들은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과 같은 사람들로 다양한 출신, 다양한 인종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교회 위에 감동을 주셨을 때에 그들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금식과 기도로 준비한 이후에 안수하여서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첫 목적지인 구브로에서 그곳의 총독을 현혹하는 마술사 엘루마의 눈이 잠시 멀게 하면서 총독 서기오 바울을 믿게 했습니다. 과거 예루살렘 교회가 예루살렘을 벗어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예루살렘에만 머물다가 박해를 통해 곳곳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했던 것과는 달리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음성에 계속 귀를 기울였고 사실상 교회의 담임이라 할 수 있는 바나바와 사울을 기꺼이 구별하여 선교를 위해 파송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한 사람의 강력한 지도력이 아니라 시스템화된 집단 지도체제로 잘 준비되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성령 안에서 여러 사람이 동역하며 이끌어가는 교회는 건강하게 주의 일을 감당합니다. 언제나 건강한 교회 공동체는 한두 사람의 영성 혹은 강력한 지도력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던 지도자가 자리를 비워도 빈자리가 보이지 않아 서운해할 만큼 성령 안에서 각 사람이 일을 나누어 감당하는 공동체가 진정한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도 우리 주변의 많은 교회와 기독교 공동체들이 지도자의 부재 혹은 교체 과정에서 혼란을 겪으며 건강하지 못함을 보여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속한 영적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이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건강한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기를 주님 안에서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를 위한 열심 있는 하나의 지체가 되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